안녕하세요, 서주원입니다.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? 저도 드디어 좀비고를 하게 됐습니다. 저 한 판 해봤어요. 한 판. 일단은 가면 모드를 하죠. 나가요? <laughs> 스토리 모드로 갈게요. 오, 이런 거 있네요. 제로로 가죠. 원하는 거를 클릭하면 됩니다. 그냥 할게요. 아무도 없어요. 아, 이거 혼자서 못하는데 진짜. 어떻게든 해보죠 뭐. 이 쓰레기들을 던지면은, 어이구, 좀비들 잡아야 되는데, 어우, 방금 전에 죽을 뻔했죠? 이게 저 잘 못하니까 이해해주세요. 뻥, 뻥. 죽을 뻔했어! 여기? 아, 보안장치. 이게 좀 해봤거든요. 고수랑. 오! 어? 아, 왜 세 명? 아, 하. 내려와. 컨트롤. 3분 남았어. 빨리, 빨리. 빨리 해야 돼요. 여기서 나오네요.
보안적. 아! 오케이. 오. 헐. 죽을 것 같아. 아! 집중하니까 말야! 어? 아! 이거 한번 해볼까요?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해볼까요? 마녀, 검은 주방. 뭐 해볼까요? 검은 주방 해보죠. 검은 주방. 나무 통과! 처음부터. 스토리 넘어가기. 넘어가기. 땅으로 어딘데 들어가. 소리가 꺼졌어요. 어? 어딘데? 알려는 줘야지. 여기 못 가고? 여기도 못 가고? 어? 여긴가? 어딘데? 땅. 아유. 어? 화장. 응? 왠지 저게 1분이 되면 불안한. 아, 여긴가요? 여기도 아니고. 여긴가?
여기 뭐라고요? 아, 열쇠 찾으래요. 아, 옆에 저 커피. 아! 이건가? 그러네, 커피네요. <laughs> 여기 어디에 있단 말인가? 노트. 기펜. 아, 이렇게 상자를 모으는 거네요. 기펜. 또 없나? 아니, 지금 2분이 넘었어요. 여기 아니고, 여기는 안 되는데? 여기 열쇠가 없어요, 열쇠가. 아, 불이라도 켜. 이거 못 들어가요? 진짜? 오. <laughs> 고장난 시계를 걸어뒀대. 철수 쪽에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진짜.
휴지통. 그래, 휴지통! 여기야? 하. 드디어 들어왔어. 스킵? 화물 엘리베이터. 화물 엘리베이터에 타래요. 기펜. 잉크. 어디가 엘리베이터야? 화물? 화물이 어디 있는데? 거울? 어? 저장? 기펜? 여기구나. 에? 뭐라고 했어요? 아니, 진짜. 또 키가 필요하대요. 제가 이것만 깨고 다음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, 에? 어? 어? 나? 나리? 어? 왜 이게 이렇게 되지? 저기 근데 이건 왜 있는 거예요? 박스 하나도 있다. 요런 데 있을 거란 말이죠. 대부분 게임 보면은 더러운 데다 숨겨놔요. 없는 것 같아요. 요런 데도 있을 것 같은데.
요런데 복잡한 데 있을 거란 말이죠. 어렵네. 벌써 7분 됐네요. 아이고. 요런데. 어? 여기 왜 숨을 수 있는 거지? 허허. 아. 오늘 안에 이거 찾을 수 있는 거 맞나요? 10분이 거의 다 돼가네요. 여기 저장이 됐잖아요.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아는 분들은 댓글로 써주시고요. 그러면 바이.